네, 세일즈포스라고 해가지고 고객관리 클라우드사에서 이 생성 에이아이 사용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내놨는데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자, 먼저 미국, 영국, 호주, 인도 근로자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설문조사 대상 중에서 오십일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해 본 적이 없다. 사십구 퍼센트는 사용해 본 적이 있다라고 대답을 해서 절반 정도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나라마다 다른 게 제일 많이 사용했던 국가가 인도는 칠십삼 퍼센트가 쓰고 있다. 미국은 사십오 퍼센트, 영국은 이십구 퍼센트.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써본 사람들 중에서 또 설문조사를 해봤더니, 자, 얼마나 쓰는가? 사용하는 사람 중에 삼십사 퍼센트는 매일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이건 중요한 의미예요. 일단 사용해 보게 되면 세 명 중에 한 사람은 유용함을 느꼈다라는 것을 이 표에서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런 생성형 에이아이를 왜 쓰냐? 재미를 위해서라고 대답한 사람은 삼십팔 퍼센트, 업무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쓰는 사람은 칠십오 퍼센트로 두 배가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 일에 도움이 된다는 걸 느낀 사람이 그만큼 많다라는 걸 의미해요. 자, 이번에는 세대별로 사용량을 조사해 봤는데, 자, 세대 중에서 역시나 엠지세대, 밀레니얼과 Z세대가 육십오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했고, Z세대, Z세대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 기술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중 오십이 퍼센트는 이 기술의 정보가 의사결정에 도움이 된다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생성 에이아이 강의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이십 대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대학생분들이 리포트 쓸 때 너무 좋기 때문에. 자, 그러면 안 쓰는 사람의 대부분은 누구였냐면은 역시나 X세대와 베이비붐 세대 거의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됐는데 칠십 퍼센트 가까이. 그 중에서 팔십팔 퍼센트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요. 생성 에이아이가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다. 한마디로 이게 뭐가 좋은 건데 라고 모르겠다는 거예요. 또 무려 사십 퍼센트가 이 기술에 충분히 익숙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고, 삼십이 퍼센트는 이 기술이 자신한테 유용하지 않다라고 선을 그어버렸다고 합니다. 자, 세대 간의 생각 차이가 보이는 부분이 흥미로웠고요. 또 세일즈포스에서 어떤 조사를 했냐면 직군별로 얼마나 쓰고 있는지를 본 거예요. 자, 먼저 사무직부터 보시면은 육십일 퍼센트가 현재 사용하고 있거나 사용할 계획이다. 육십팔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가 더 나은 서비스 제공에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답변을 했고, 절반 오십사 퍼센트는 에이아이 출력 결과가 정확하지 않아서 걱정된다. 오십구 퍼센트 출력이 편향되어 있어 우려된다. 사실 그렇지는 않은데 오해 같아요. 자, 칠십삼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가 새로운 보안 위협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대답을 해서 기대도 높고 우려도 높은 직군인 것 같습니다.
아이티 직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수용도가 높은 집단 중에 하나예요. 그 중에서도 아이티 리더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퍼센트가 생성 에이아이가 곧 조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 아이티 리더 육십칠 퍼센트는 향후 십팔 개월 이내에 비즈니스를 위해 생성 에이아이를 우선적으로 고려 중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아이티 직군 전체 칠십일 퍼센트 생성 에이아이는 데이터에 새로운 보안 위협을 가져올 것이다 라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자, 육십육 퍼센트는요, 직원들은 이를 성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부족하다라고 대답을 했고, 또 중요한 내용은 육십 퍼센트가 생성 에이아이는 아직 비즈니스의 기술 스택과 통합할 수 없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자, 리더들은 서두르고 있고 직원들은 걱정하고 있는 분위기가 보여져요. 사원들은 자꾸 이제 위에서 뭐 결합하라고 하니까 고민이 많은 듯한 그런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또 신기하게 마케팅에서 그렇게 많이 쓰더라고요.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생성 에이아이가 바쁜 업무를 없애고 전략적 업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긍정적인 대답을 했고요. 삼십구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모른다. 교육이, 교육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사십삼 퍼센트 어떻게 하면 가장 큰 가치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른다라고 여전히 대답이 나왔고요. 약 칠십 퍼센트는 고용주가 아직 인공지능 교육을 제공하지 않는다. 여기에 대한 불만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케팅 직군은 이걸 어디에 쓰고 있는지도 설문이 됐는데요. 공동 일 위는 기본 콘텐츠 제작과 카피 작성. 야, 이거를 이렇게 많이 쓴다고요? 그리고 칠십일 퍼센트가 창의적인 사고 영감, 시장 데이터 분석, 이미지 생성 순으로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전적으로 공감이 되는데 이런 기능들 사용해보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안 쓰시는 분들이 안타까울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강연 다니면서 여러분 이거 왜 안 쓰세요? 이렇게 좋은데 왜 안 쓰세요? 라고 엄청나게 홍보를 하고 다닐 수준이에요. 자, 다음에 영업사원 직군인데 이들은 마케팅에 비해서 진짜 안 써요. 약 삼십삼 퍼센트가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했거나 사용할 계획이다. 자, 그리고 오십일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가 고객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자, 마케팅 직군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은 수치이고요. 오십삼 퍼센트는 생성 에이아이로부터 큰 가치를 얻는 방법을 모르겠다. 이게 뭐가 좋은 건데? 사용자. 근데 사용해본 팔십사 퍼센트는요. 고객관리 업무 속도를 높임으로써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었다. 일단 사용해보면 유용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자, 삼십구 퍼센트 직장에서 생성 에이아이 활용법을 배우지 못하면 실직할 것이 우려된다. 자, 서비스 직군. 이들도 굉장히 안 씁니다. 자, 이십사 퍼센트만 업무에 생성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십오 퍼센트 향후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할 계획이다. 거의 쓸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까지 생성 에이아이와 관련이 없는 직군이기도 하죠. 자, 육십 퍼센트 직장에서 생성 에이아이로부터 큰 가치를 얻는 방법을 모르겠다. 사십팔 퍼센트 직장에서 생성 에이아이 활용법을 배우지 못하면 실직할 것이 우려된다. 가장 사용 가능성이 적으면서도 가장 일자리를 잃을까봐 우려하는 직군이기도 하다라는 점이 상당히 흥미로웠습니다.
자, 생성 에이아이의 발전이 각 직군에 미칠 영향 어떻게 보셨나요? 앞으로도 상황이 계속 바뀔 것 같고 기능이 발전할수록 거기에 대해서 느끼는 부분도 달라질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한번 주목해 보시죠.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